굿모닝 365 통바이블 시간입니다. 다리오 왕의 뒤를 이어 페르시아 제국의 네 번째 왕이 된 아하수에로가 페르시아 전역을 다스린 지 3년째 되는 해에 왕후 와스디가 폐위되고 그 후에 에스더가 새 왕후가 됩니다. 한편 그 당시 아하수에로 왕의 신임을 받아 대신들 중 최고의 자리에 오른 하만이라는 자가 있는데, 하만은 자기에게 절하지 않는 모르드개가 유다 출신이란 사실을 알고 유대인 전부를 말살하기 위한 계획을 세웁니다. 하만은 계교와 술수를 써서 아하수에로 왕으로 하여금 페르시아 제국 내 모든 유다인을 지정된 하루 사이에 다 진멸하라는 조서를 공포하도록 합니다. 그러자 이 소식을 들은 모르드개는 굵은 베옷을 입고 왕궁문 앞에서 재를 뒤집어 쓰고 통곡합니다. 그리고 궁중에 있던 에스더가 그 사건의 자초지종을 듣게 됩니다. 결국 에스더 여왕의 용기 있는 행동을 통해서 남유다 백성들이 페르시아에서 목숨을 건지게 됩니다. 이 놀라운 사건은 1차 포로 귀환과 2차 포로 귀환 사이에 페르시아 제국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에스더의 배경에는 페르시아와 그리스 사이에 일어난 세 번의 전쟁 이야기가 들어있습니다. 이 역사적 사건은 헤로도토스의 역사에 자세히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를 간단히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1차 페르시아 전쟁은 BC 492년에 발생합니다. 페르시아의 다리오 왕이 대군을 이끌고 그리스를 정벌하기 위해서 원정을 떠났는데 그만 몬스터 폭풍을 만나서 바다 위에서 페르시아 함대 1327척 중에서 400여 척이 침몰하면서 그리스와 제대로 한번 싸워보지도 못하고 퇴각하게 됩니다. 이를 페르시아와 그리스 1차 전쟁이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 2차 페르시아 전쟁은 BC 490년에 발생합니다. 이 전쟁은 페르시아의 다리오 왕이 또다시 대군을 이끌고 그리스를 침략해서 그리스 도시국가 연합국과 치른 전쟁으로 페르시아는 그리스 연합군에게 또다시 패하게 됩니다. 2차 페르시아 전쟁이 남긴 기록은 페르시아 대군이 15분간만 싸웠는데 마라톤 전투에서 결국 그리스 연합군에게 크게 졌다고 하는 기록입니다. 여기서 나중에 올림픽에 마라톤이 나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3차 페르시아 전쟁은 BC 480년에 발생합니다. 이때 아하수에로 왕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아하수에로 왕 그의 부친 다리오 왕의 뒤를 이어서 또다시 그리스 원정을 떠나게 됩니다. 이때 전쟁을 앞두고 6개월간 왕궁에서 잔치를 벌였습니다. 이 잔치 기간에 와스디 왕후가 폐위된 사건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후 에스더가 왕궁에서 약 1년간 준비한 후에 페르시아 제국의 새로운 왕후가 되고, 아하수에로 왕은 그 사이에 역사상 가장 많은 약 70만 명의 군인들을 이끌고 그리스를 침략하기 위해서 약 4년 동안 출정을 했습니다.
근데 3차 페르시아 전쟁이라 불리는 이 전쟁에서 페르시아의 아하수에로 왕은 그리스 연합군에게 또다시 패배하고 맙니다. 그리스 연합군은 다리오 왕 군대의 1차, 2차 침략을 거울 삼아서 다시 침략해올 페르시아의 공격에 대비해 철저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 아테네에서 발견되었던 은광을 기반으로 해서 해군을 구축하여 튼튼한 해군력을 갖추고 페르시아 대군과 맞섰던 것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이끄는 페르시아 대군은 테르모필레 협곡에서 스파르타의 레오니다스와 300명의 용사들과 싸움을 벌이는데 간신히 이겨 승리를 거두지만 얼마 후에 살라미스 해전에서 크게 대패하고 맙니다. 또한 아하수에로가 퇴각한 후에 그리스에 남아있었던 페르시아 장수들마저도 지상전에서 연거푸 패배하면서 결국 페르시아 제국은 패배하고 다시 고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 재밌는 전쟁 이야기는 영화로 만들어졌는데 바로 우리가 보았던 300이란 영화, 그리고 제국의 부활이 에스더의 남편이었던 아하수에로 왕이 3차 그리스 원정을 치렀던 전쟁 이야기입니다. 바로 그 그리스와의 전쟁에서 지고 돌아온 아하수에로 왕 앞에 에스더가 죽기를 각오하고 민족을 구하고자 왕 앞에 나아갔던 것입니다. 레온 우드는 그의 책에 이스라엘 역사라는 책에서 에스더는 1년간의 준비 과정을 거치고 4년간의 그리스 원정을 마치고 돌아온 아하수에로 왕 제2 7년째에 페르시아 제국의 왕후가 되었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성경 에스더 1장에서 5장까지 읽겠습니다.
제272일 에스더 1장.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127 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당시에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서 즉위하고 왕위에 있은 지 제3년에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 왕 앞에 있는지라. 왕이 여러 날 곧 180일 동안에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니라. 이날이 지나매 왕이 또 도성 수산에 있는 귀천간의 백성을 위하여 왕궁 후원뜰에서 7일 동안 잔치를 베풀세 백색, 녹색, 청색 휘장을 자색 가는 베 줄로 대리석 기둥 은고리에 매고 금과 은으로 만든 걸상을 화반석, 백석, 운모석, 흑석을 깐 땅에 진설하고 그 은잔으로 마시게 하니 잔의 모양이 각기 다르고 왕이 풍부하였으므로 어주가 한이 없으며 마시는 것도 법도가 있어 사람으로 억지로 하지 않게 하니 이는 왕이 모든 국내 관리에게 명령하여 각 사람이 마음대로 하게 함이더라.
왕후 와스디도 아하수에로 왕궁에서 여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라. 제7일에 왕이 주흥이 일어나서 어전내시 므후만과 비스다와 하르보나와 빅다와 아박다와 세달과 가르가스 7사람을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 왕후의 관을 정제하고 왕 앞으로 나아오게 하여 그의 아리따움을 뭇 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보이게 하라 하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음이라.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에 불 붙는 듯하더라. 왕이 사리를 아는 현자들에게 묻되 왕이 규례와 법률을 아는 자에게 묻는 전례가 있는데 그때에 왕에게 가까이하여 왕의 기색을 살피며 나라 첫 자리에 앉은 자는 바사와 메대의 7 지방관 곧 가르스나와 세달과 아드마다와 다시스와 메레스와 마르세나와 므무간이라. 왕후 와스디가 내시가 전하는 아하수에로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아니하니 규례대로 하면 어떻게 처치할까? 므무간이 왕과 지방관 앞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왕후 와스디가 왕에게만 잘못했을 뿐 아니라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의 관리들과 뭇 백성에게도 잘못하였나이다. 아하수에로 왕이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도 오지 아니하였다는 왕후의 행위의 소문이 모든 여인들에게 전파되면 그들도 그들의 남편을 멸시할 것인즉 오늘이라도 바사와 메대의 귀부인들이 왕후의 행위를 듣고 왕의 모든 지방관들에게 그렇게 말하리니 멸시와 분노가 많이 일어나리이다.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실진대 와스디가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되 바사와 메대의 법률에 기록하여 변개함이 없게 하고 그 왕후의 자리를 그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왕의 조서가 이 광대한 전국에 반포되면 귀천을 막론하고 모든 여인들이 그들의 남편을 존경하리이다 하니라. 왕과 지방관들이 그 말을 옳게 여긴지라 왕이 므무간의 말대로 행하여 각 지방 각 백성의 문자와 언어로 모든 지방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남편이 자기의 집을 주관하게 하고 자기 민족의 언어로 말하게 하라 하였더라. 에스더 2장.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치매 와스디와 그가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왕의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왕은 왕을 위하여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게 하시되 전국 각 지방의 관리를 명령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다 도성 수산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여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의 손에 맡겨 그 몸을 정결하게 하는 물품을 주게 하시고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를 와스디 대신 왕후로 삼으소서 하니 왕이 그 말을 좋게 여겨 그대로 행하니라. 도성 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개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냐와 백성을 사로잡아 갈 때에 모르드개도 함께 사로잡혔더라. 그의 삼촌의 딸 하닷사 곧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라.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되매 처녀들이 도성 수산에 많이 모여 헤개의 수하에 나아갈 때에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가서 궁녀를 주관하는 헤개의 수하에 속하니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 주며 또 왕궁에서 으레 주는 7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음이라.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들 앞으로 왕래하며 에스더의 안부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하였더라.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여자에 대하여 정한 규례대로 12달 동안을 행하되 6달은 몰약 기름을 쓰고 6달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한을 마치며 처녀가 왕에게 나아갈 때에는 그가 구하는 것을 다 주어 후궁에서 왕궁으로 가지고 가게 하고 저녁이면 갔다가 아침에는 둘째 후궁으로 돌아와서 비빈을 주관하는 내시 사아스가스의 수하에 속하고 왕이 그를 기뻐하여 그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면 다시 왕에게 나아가지 못하더라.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아하수에로 왕의 제7년 10월 곧 데벳월에 에스더가 왕궁에 인도되어 들어가서 왕 앞에 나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하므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또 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이름으로 큰 상을 주니라. 처녀들을 다시 모을 때에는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더라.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명령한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그가 모르드개의 명령을 양육받을 때와 같이 따름이더라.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을 때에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단과 드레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아뢰는지라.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일기에 기록하니라. 에스더 3장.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대궐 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대궐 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아하수에로 왕 제12년 첫째 달 곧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곧 제비를 뽑아 열두째 달 곧 아달월을 얻은지라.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1만 달란트를 왕의 일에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이다 하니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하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그 은을 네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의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하더라. 첫째 달 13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어 하만의 명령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곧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치니라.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열두째 달 곧 아달월 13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욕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에스더 4장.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대궐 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옷을 입은 자는 대궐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에스더의 시녀와 내시가 나와 전하니 왕후가 매우 근심하여 입을 의복을 모르드개에게 보내어 그 굵은 베옷을 벗기고자 하나 모르드개가 받지 아니하는지라. 에스더가 왕의 어명으로 자기에게 가까이 있는 내시 하닥을 불러 명령하여 모르드개에게 가서 이것이 무슨 일이며 무엇 때문인가 알아보라 하매 하닥이 대궐 문 앞 성중 광장에 있는 모르드개에게 이르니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기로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하닥이 돌아와 모르드개의 말을 에스더에게 알리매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30일이라 하라 하니라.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에스더 5장.
제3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전 문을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에스더가 말한 대로 하도록 하만을 급히 부르라 하고 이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가니라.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왕이 에스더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뇨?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소청 나의 요구가 이러하니이다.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 소청을 허락하시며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좋게 여기시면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또 오소서. 내일은 왕의 말씀대로 하리이다 하니라. 그날 하만이 마음이 기뻐 즐거이 나오더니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있어 일어나지도 아니하고 몸을 움직이지도 아니하는 것을 보고 매우 노하나 참고 집에 돌아와서 사람을 보내어 그의 친구들과 그의 아내 세레스를 청하여 자기의 큰 영광과 자녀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들어 왕의 모든 지방관이나 신하들보다 높인 것을 다 말하고 또 하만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가 그 베푼 잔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받은 자는 나밖에 없었고 내일도 왕과 함께 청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나 유다 사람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은 것을 보는 동안에는 이 모든 일이 만족하지 아니하도다 하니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가소서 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을 네 가지 포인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아하수에로 왕은 그리스 원정을 앞두고 사기 진작을 위해서 180일 동안이나 잔치를 합니다. 다리오 왕의 아들 아하수에로는 페르시아 제국 전역을 127개 도로 나누어서 통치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다리오 왕의 뒤를 이어 그리스를 정벌하기 위해서 3차 페르시아 전쟁을 준비합니다. 이때 페르시아 제국의 강력한 군사력을 점검하고 사기를 진작시키기 위해서 180일 동안 잔치를 벌였습니다. 180일, 즉 6개월 동안이나 계속되는 잔치 중에 아하수에로 왕의 왕후 와스디가 폐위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와스디를 잔치에 불렀는데 왕후가 이를 거절하자 왕이 진노해서 왕후를 폐위시켜 버린 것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의 아름다움을 모든 사람들 앞에서 자랑하고 싶어서 또 과시하고 싶어서 나오라고 명령을 내렸지만 오히려 그 명령에 불복함으로써 자신의 체면을 모든 사람 앞에서 구기는 결과가 되자 몹시 분노했던 것입니다. 결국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를 처벌할 의도를 가지고 신하에게 법적 처리를 묻자 왕의 신하 무마가는 왕후 폐위 조서를 반포하여서 나라의 규율을 세울 것을 조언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왕후 와스디 폐위 조서가 반포됩니다.
아하수에로 왕의 이 조서는 왕후 와스디 폐위 사건을 통해서 페르시아 제국 안에 모든 아내가 자신의 남편을 존경하게 만들겠다고 하는 왕의 강한 의지가 담긴 조서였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 에스더는 왕후가 되고 모르드개의 이름은 궁중일기에 기록됩니다. 와시디를 대신할 왕후를 간택하겠다는 조서가 발표되자 이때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등장합니다. 모르드개는 2차 바벨론 포로 때에 끌려온 베냐민 지파의 자손으로 포로들의 후손으로 추정이 됩니다. 드디어 에스더가 왕후로 선택됩니다. 에스더를 왕후로 삼은 아하수에로 왕은 그 기쁨을 나누고자 페르시아 제국의 식민지 백성들에게 세금을 면제해 줍니다. 이는 제국의 왕이 식민지 백성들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서비스였습니다. 한편 그 이후 모르드개가 왕의 암살 음모를 알게 됩니다. 이를 에스더에게 알리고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암살 음모를 왕에게 고합니다. 그래서 왕은 그 위험을 피하게 됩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 왕실 궁중일기에 모르드개의 이름이 기록됩니다. 이때의 모르드개의 공적이 궁중일기에 기록된 것은 이후에 유다 민족이 구원받는 일에 발판이 됩니다. 페르시아 제국은 이처럼 기록을 철저하게 보관하고 관리했습니다. 세 번째 포인트, 아말렉 후손인 하만은 아하수에로 왕의 조서를 이용하여 유다 민족 말살 계획을 실행합니다. 아말렉 출신 하만이 어떻게 페르시아 제국에서 그토록 큰 출세를 하게 되었는지는 잘 모르지만 어쨌든 아하수에로 왕의 최측근이 된 하만은 페르시아 왕실에서 매우 기세가 등등했습니다. 근데 그런 하만에게 아부하지 않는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바로 모르드개였습니다. 이에 하만이 모르드개에게 분노를 품고 모르드개의 민족까지 다 모두 말살해 버리겠다고 하는 악한 마음을 하만이 품게 됩니다. 마침내 하만은 유다 민족 말살을 위한 계략을 진행합니다. 첫 번째는 하만은 먼저 유다 민족 말살의 날을 정합니다. 두 번째는 유다 민족 말살의 날 결정을 위해서 1월 니산월에 부르, 즉 제비를 뽑아서 12월 아달월로 날짜를 정하게 됩니다. 다행히 유다 민족 입장에서는 12월까지 시간이 남은 것입니다. 셋째, 아하수에로 왕에게 유다 민족의 법률이 페르시아 제국의 것과 달라서 유대인들이 페르시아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않았다고 고하면서 유대인 진멸 조서를 요청합니다. 이런 고발이 가능했던 이유는 유대인들은 여호와 하나님 유일신 신앙과 함께 율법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넷째, 하만은 이를 관철시키기 위해서 왕에게 은 1만 달란트를 상납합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좋아할 만한 일을 한 것입니다. 1만 달란트는 정치 자금으로서 결코 적은 돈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이 일에 아하수에로 왕이 조서를 쓸 권한을 하만에게 위임하고 유다민족 진멸에 관한 처리도 하만에게 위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만을 통해 아하수에로 왕의 이 끔찍한 유다민족 말살 조서가 페르시아 제국 전역에 반포됩니다. 아하수에로 왕의 이 조서는 역졸들에 의해서 페르시아 제국 전역으로 쏜살같이 전달되면서 아달월 13일 하루 동안 유대인들은 노인에서부터 어린아이까지 그리고 부녀를 막론하고 모두 살육하고 전 재산이 탈취당해도 되는 날로 확정이 됩니다. 이전에 페르시아 역사에 보면 마고스 살해 축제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전 국민이 누구나 이틀 동안 제국의 반란을 일으켰던 마고스 사람들을 죽일 수 있었고 죽인 마고스 사람들의 재산은 죽인 사람들이 가져도 되었습니다. 그 전례를 하만이 이용한 것 같습니다. 아말렉 족속이 하만으로 인해 페르시아 제국에 남아있던 유대인들에게 최대의 위기가 닥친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포인트. 에스더는 왕에게 도움을 구하기 전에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기 위해서 3일간 금식을 하며 기도합니다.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자신의 소신을 지킨 대가는 이처럼 너무나도 끔찍했습니다. 민족 전체의 위기로까지 번진 이 일을 놓고 모르드개는 자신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대성통곡을 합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찾아가서 그들이 처한 위험한 상황을 다 자세히 알려주고 에스더가 왕 앞에 나가서 탄원해 주기를 부탁합니다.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왕명이 없이 왕 앞에 나아가면 죽는 규례가 있음을 말하면서 왕이 먼저 자신을 부르지 않는 한 자신이 왕에게 나아갈 수 없음을 말합니다. 그러나 모르드개가 이에 굴하지 않고 다시 에스더에게 강력하게 왕 앞에 나갈 것을 요구합니다. 결국 에스더는 유다 백성 전체의 3일간의 금식 기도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3일 후에 에스더는 죽기를 각오하고 왕에게 나아갑니다. 당시 페르시아 왕은 에스더를 30일 동안이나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에스더는 왕의 관심에서 없었던 여인이었습니다. 그런 그녀가 감히 왕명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왕 앞에 나아가는 것은 죽음을 자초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에스더에게 왕의 규를 내밀어서 그를 만나 주었을 뿐만 아니라 에스더에게 소원을 들어주겠다고 말합니다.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고 말합니다. 이는 유대인들의 3일 금식 기도의 응답이었습니다. 에스더는 왕의 이 소원 쿠폰을 가지고 왕과 하만을 위해 준비한 파티 초대에 그것을 사용합니다. 에스더가 준비한 첫 번째 파티는 성공적이었습니다. 에스더에게 감동한 아하수에로 왕은 또다시 소원 쿠폰을 에스더에게 줍니다. 에스더는 두 번째 이 쿠폰을 가지고도 왕과 하만을 또 2차 파티에 초대한 일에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연거푸 두 번이나 왕후의 파티에 왕과 함께 초대받은 하만은 기고만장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만은 왕후와 베푼 만찬에 왕과 함께 초대받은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왕실 전체를 통틀어서도 자기 혼자만 이 만찬에 초대되었다는 사실이 그에게는 엄청난 자랑이었고 그를 하만을 기고만장하게 만들었습니다. 에스더는 바로 이런 상황을 노리고 파티를 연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에스더 1장에서 5장까지 읽었습니다. 에스더에 등장하는 하만의 민족인 아말렉과 이스라엘 사이에는 오랜 악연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아말렉은 출애굽하여 광야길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의 후미를 공격했던 아주 야비한 족속이었습니다. 여호수아 때 진멸시키지 못한 아말렉 족속을 하나님은 사울 왕에게 반드시 진멸시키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사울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아각 왕을 살려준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진멸시키지 못한 아말렉의 후손이 페르시아에 살고 있던 유대 민족을 모두 말살시킬 계획을 세웠던 것입니다. 결국 에스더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말렉 족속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이 사건을 읽을 때마다 사울 왕의 불순종이 아쉽기만 합니다. 한 사람의 순종은 하나님의 새로운 시대를 열지만 한 사람의 불순종은 민족 전체를 멸절시킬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고자 마음으로 결정하며 나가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